오늘 뭐 먹지?
아무거나?
아무거나라. 햄버거?
햄버거? 아,
그럼 pizza.
아,
음, chicken?
chicken? 아,
파스타.
아? 아?
만두.
노!
수르스트리밍. 고스트 페퍼.
오!
kimbap.
아,
불닭볶.
노!
타키스.
노!
치토스.
노!
Tteokbokki.
노!
해물찜.
너무 좋은데?
해물찜. Let's go!
자.
됐어.
아, 또 있네.
오! 설탕, 소금, 진간장, 고추장, 된장, 미원. 와우.
자.
이 분.
하하.
음. 됐다. 삼 분. 오케이. Wow. Last 전분물. 와. 참기름. 완성! 쫙. 오.
아, 오, 오, 오.
완성!
Cheers!
Cheers!
아, 와, 꿀맛이다. 먹자. 음, 음, 달다 달다. 살짝 매콤하면서 잘 됐네. 해물찜 만족하시나요?
야, 너무 맛있다. <laughs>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. <laughs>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It is good! Perfect!
어, 왜 이렇게 부드럽지? 어? 야, 잘 구웠네.
어, 그래?
오, 너무 맛있다.
아,
와,
와, 이거 아닙니까?
와, 와우.
와, 여보세요? Hello? 안 받네. 오, 깨끗하다.
아. <laughs>
어,
음.
어?
음.
와?
음. 음.
와.
하이라이트.
와. 음. 와. Oh my God. Oh my God. 이성일 깼는데? <laughs> 카메라 치워라 이제. <laughs> 손으로 긁어먹게. 와.
오늘 어땠나요?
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어. 와. 정신줄 놓는다. 음.